자, may 부분은 우리가 오늘 할 텐데요. 역시 may도 우리 may 앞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어디에서 다뤘냐?
Can.
Can.
자, 뭐뭐 해도 좋다라는 허락을 나타내는 말로 여러분, 그렇죠. can과 바꿔 쓸 수 있었던 그것과 쓸 때 썼던 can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뭐뭐 해도 좋다라는 말에 can을 쓰죠?
네.
그죠? 자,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원래 우리 책에는 두 번째가 나와 있지만 앞에서 다뤘기 때문에 먼저 기억하기 쉬우니까 이걸 먼저 써드린 거고, 두 번째는 사실 이게 더 중요합니다.
네.
왜? 우리가 may에 이거를 may를 배우는 이유 중에 이 두 번째 뜻을 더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씁니다. 자, 뭐뭐 일지도 모른다. 이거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추측이에요, 추측. 그런데 여러분이 생각할 때 뭐뭐일지도 모른다는 강한 의미의 추측일까요?
약한.
약한 의미의 추측일까요?
약한 거.
그렇죠. 자, 그리고 may에 또 might란 단어가 있어요.
과거요.
자, 우리가 마치 can과 could 관계처럼 과거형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추측을 나타내는 이러한 경우 때는, 자, 옆에 선생님 적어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아주 강한 추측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100% 확신하는 것부터 쭉 해서 0% 거의 완전히 불확실한 거. 그럼 중간쯤에 한 50% 넣을까요?
50,
자, 그러면 우리가 배우는 것 중에 여기를 잘 보세요. 아주 제일 강한 거, 거의 100% 확신할 때는
99. 99
Must.
must를 씁니다. 그 다음 그것보다
Can,
80, 80,
조금 약한 추측일 때는
85.
May. Can.
can을 씁니다.
might, could,
Should.
더 약한 추측일 때는
Could, could, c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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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could를 씁니다.
그다음 should.
기억나시죠?
Should,
얘는 과거형이 아니라 그랬어요. 과거인 건 어떤 경우만 과거라 했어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는 can만 과거가 could예요. 아, 잠깐만요.
should, should.
이거 조금 좀 더 낮춰야겠다. 너무. 자, 그럼 더 아래로 내려가서 그 다음이 may입니다.
May.
아니, should 언제?
그리고 그 다음이 might입니다.
아, must.
Should, should.
Should.
그러면 50%는 요 정도 될 겁니다. should는 안 들어가요, 지금.
왜요?
왜요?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왜요?
자, should가 우리가 can과 could처럼 쓸 수는 있어요. 그런데 should는 주로 뭐뭐 해야 한다는 의미로 주로 사용을 합니다.
네.
물론 우리 문법책에 그거를 추측의 의미로 다루는 경우도 있는데 학교에서 다루는 추측을 나타내는 단어에는 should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머릿속에 넣어버리면 나중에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 내용이 달라버려요. 그래서 헷갈리니까 선생님이 should를 넣지 않아요. 그런데 실제 외국인들은 should를 넣어서 추측을 할 때 씁니다. 실제로.
저 외국인.
여기 필리핀. 자, 자, 이렇게 추측을 나타내는 형태로 쓰는 단어들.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도 하나 배웠죠. 뭐냐면 이렇게 may의 과거형인 might라고 쓰는 게 항상 그렇게 쓰이는 건 아니다. can의 과거가 could가 아닌 것처럼 어떤 경우를 나타낼 때? 바로 추측을 나타낼 때.
최초.
자, 이거 하나 적어주세요.
아, 이거 일단
이거 이따가 나중에 정리해요.
아, 방송으로. 오케이. 좋습니다. 그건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 난 오늘 사실 방송 올릴 생각이 없었는데.
아, 할래요.
자, 아니에요. 늦었어요.
아,
늦었어요. 선생님 기분은 진작 나빠졌어요. 자. <laughs> 자, 다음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문 내용 보시면 이런 거 있죠. May의 부정형인 may 뒤에 not을 집어넣는데, 그러면 이건 뭐냐? Tommy may not come. 이 말은, 그렇지.
뭔 말일지도.
이제는 추측이지, 추측. 그래서 토미는요, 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확률은 한 50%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두 번째 거, He may be late. 역시 아시죠? 조동사 뒤에는 뭐가 들어가?
비.
동사, 어? 조동사 뒤에는 be가 들어가?
동사원형.
동사 원형이 들어가죠.
원형.
그래서 여기 be가 들어갔죠? 그래서 be late는 우리나라 말로 늦다란 뜻입니다. 그러면 he may be late는 그는 늦을 수도 있다. 늦을지도 모른다.
오늘 학습.
학교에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불확실한 추측. 조금 전에 말했던 한 50% 정도의 내용을 나타낼 때는 may나 더 낮을 때는 might를 씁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그리고 이제 허가를 나타내는 경우. 자, 근데 여기서 좀 재밌는 게 있어요. 자, 상대방에게 뭐뭐를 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말할 때 may I를 썼죠.
네.
그런데 절대 조심해야 될 게 may 뒤에 you를 쓰는 경우는 없습니다.
왜요?
왜요가 아니고 없어요. 문법에서 may you는 없습니다. 그럼 you를 쓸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메이미.
You may.
Can you를 쓰는 건 가능합니다.
어.
하나는 있어야 할 거 아니야. You를 넣어야 되는데 may you는 안 됩니다. Can you는 가능합니다.
네.
오케이? 희한하죠?
네.
네.
자, 일단 이거는 하나 알아두세요. 아, 이렇게 쓰면 돼요. You인 경우는 may를 못 씁니다. 오케이?
네.
자, 물어보는 말일 때, 물어보는 말일 때. 자, 말의 문장 볼까요? May I drive your car? 무슨 소리일까? 제가 당신의
당신의
당신의 차를
차를
자동차.
운전해.
운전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상대방에게 허락을 부탁하는 거야. 뭐가? 지원이가 아빠한테 갑자기 가서 아빠, 제가 아빠 차 운전해도 되겠습니까?
저 운전 잘해요.
그럼 아빠가 뭐라 할까요?
나.
<laughs> 집 나가 그럴까요? 아, 그럴 수 있죠.
안 나갈 건데.
그럴 수 있는데 <laughs> 집을 나가란다고. 자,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면 대답은요? 어, 그래. 우리 지원이 운전 한번 해봐라. <laughs> 물론 그럴 가능성이 없지만 뭐 찬성해 줄 수도 있겠죠? 아니면 아, 안 된다.
면허증이
운전하면 안 된다. 라고 긍정적인 말과 안 되는 말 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세상에 아빠가 no라고 하셨는데 해서는 안 된다라고 뭐 하지 말라는 말은 강한 식으로 얘기를 해야겠죠. 그럴 때는 no, you must not을 씁니다. must의 뜻이 뭡니까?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물론 may not을 쓸 수 있지만 may not보다는 더 강한 표현으로 왜?
해야만 한다.
may라고 대충 썼더니 지원이가 아빠 말귀 못 알아먹고 그냥 해도 된갑다 하고 적당히 아빠 주무실 차 몰고 나가버렸어.
안 돼요.
와, 그럼 안 되지. 아빠 뭐라 해서 절대 안 된다! 그러려면 must를 쓰는 게 가장 강한 표현입니다.
네.
물론 그런데 아빠가 뭐 허락했어요. 어, 그래, 그래, 해라.
면허증 있어.
자, of course 뜻은 물론. 물론 you may, 너는 해도 좋다. 물론 can도 쓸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안 될 때 여기 부분은요, 정중한 표현입니다.
I'm sorry.
정중한 표현. 맞냐?
네.
갑자기 정중한이냐? 맞죠? I'm sorry란 말은 죄송하지만 그러나 you may not 하실 수가 없어요 라고 이렇게 쓰는 표현은 아빠가 아들이나 딸에게 하는 표현은 아니겠죠. 보통 뭔가 아주 공식적인 자리에서나 쓰지. 그죠? 자, 이런 표현을 사용을 한다라는 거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나와 있는 표현은 조금 전에 우리가 아까 설명했던 내용이 그거예요. might란 단어는 may에 비하면 더 불확실한 35% 정해지진 않았어요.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여기도 중요한 거 뭐? might를 쓴 뒤에 can 쓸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can 대신에 여기는 be able to 쓴 거 잘 명심해 두시기 바래요.
be able to.
자, 그 다음 옆에만 나가면 끝입니다. 자, 이거는요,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되느냐. 자, will을요, be going to로 이렇게 전환하는 거 있어요. 전환. 이거를 잘 하셔야 됩니다. will을 쓴 자리에 be going to를 쓰는 거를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많이들 나와요, 시험에. 자, 예를 들면 they will come soon. Soon이란 말은 곧이란 말이에요. 그들은 곧 올 거다라는 말을 바꿔 써라. 그러면 어떻게? 똑같이 they를 쓰겠지만 이 will과 같은 뜻을 가진 be going to를 써야 됩니다.
얼굴.
근데 여기서는 be를 그냥 쓰시면 안 되고, 그렇죠. 반드시 바꿔줘야 돼요. Are going to 다음에 뒤에는 come soon을 쓰시면 됩니다.
순. 아니.
참고로 이 going은 가다라는 표현하고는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가다라는 뜻 아니에요. be going to의 going은 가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말로 쓰는 going이에요.
왜?
전혀 그런 뜻 아니니까 조심해 두세요, 이거.
네.
자, 이렇게 바꾸는 거. 이렇게 두 개를 전환하는 걸 시험에서 많이 내요. will을 be going to로 바꾸는 거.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will의 뜻은 기본적으로, 어? 선생님, 그런데 여기에도 will이 요청이 있네요? 맞아요. 어, 잠깐만. 요청이 몇 개 있었지? 생각해보니까 여러 개네.
세 개.
자, 일단 내가 제일 생각할 때 will이 있어요.
두 개.
그 다음에 may가 있어요. 그 다음에 can이 있어요.
세 개네.
물론 can보다 더 공손한 표현인 could도 있어요. will도 공손한 표현인 would도 있어요. 근데 may는 might를 잘 쓰지 않지만 어쨌든 공손한 표현이에요. 자, 이 세 가지인데 지금부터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상대방한테 뭔가를 이렇게 요청하는, 물어보는 말을 할 때 will 뒤에는요 you를 씁니다. may는 I를 씁니다. 그리고 can은
아무거나.
자, I를 써도 되고 you를 써도 됩니다.
데이트.
뭐 they 다 돼요. can, they. 근데 주로 물어볼 때 내가 뭐 뭐 되겠습니까? 당신 뭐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you하고 I가 주로 들어가지. we도 들어가죠. 하지만 they는 안 들어가 잘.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나눠서 표현을 합니다. 자, 이렇게 똑같은 상대방이 뭔가를 요청할 때 쓰는 표현인데, 자, 보시다시피 can 종류는 뭐 I를 쓰시거나 you를 다 됩니다. 보통 will은 you와 씁니다. may는 I와 씁니다. 요거 하나 꼭 나중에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네.
자, 물어보는 말일 때요. 물어보는 말일 때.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부분 Will you help me 란 말을 May you help me로 바꿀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안 돼요. Can you help me는?
돼요.
그렇죠. can은 돼요. 이것 때문에 선생님이 방금 써드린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자, 그리고 will보다 would로 바꾸면 더 공손한 표현입니다.
표현으로 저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라는 말을 쓸 때는 Would you help me? 라면 훨씬 더 공손한 표현입니다. 자, 요거 이거 이해 안 되시는 분 없죠? 네. 자, 그러면 이제 will과 아까 말했던 will과 be going to의 공통점은 둘 다 미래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어떤 차이인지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사실 큰 차이는 없는데, 자, be going to는 뭔가 계획적입니다. 반면에 will은 그냥 본인의 의지 이런 겁니다. 요거를 내가 지금부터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이 중에 누가 제일 계획을 많이 세우고 갈 건가 보자.
저요.
계획적인 사람.
제가 제일
오케이. 승지가 전날 딱 밤에 자기 전에 아, 내일은 도서관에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고 딱 계획표도 만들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자, 이제 나는 오늘 조금 있다가 어디가? 도서관에 갈 거야 라는 말을 쓴다면 I am going to the library가 될까요? I will go to the library가 될까요?
Will.
<clears throat> 계획에 따라서 지금 하는 거라니까요.
이건 또
자, 그랬더니 가지고 지금 그 말을 하고 누가 승지가 막 지금 가고 있어요. 가다가 지훈이를 만났어요. 지훈이가 지금 어디 가고 있었냐, 원래 엄마 심부름으로 두부를 사러 가고 있었어요.
왜 두부예요?
시끄러. 두부를 사러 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승지를 만나서 안녕 승지야, 뭐, 어 그래, 어 승지 어디 가니? 어 도서관. 어 그래? 네, 나도 갈래.
저 안 들어요.
갑자기 두부를 사갖고 오라고 엄마가 했는데 그 돈을 들고 갑자기 도서관 갈 거야. 이럴 때 뭘까요? 의지. 그렇죠. 그냥 갑자기 바뀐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만 하는 거야. 그럴 때는 I will go to the library too 라고 씁니다. 이해가 쏙쏙 되죠? 계획적인 경우는 be going to. 계획보다는 <clears throat> 자기 그냥 생각대로 의지대로 움직일 때는 will을 씁니다. 물론 지금 내가 이렇게 딱 있어. 아, 나 오늘 이따가 끝나고 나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먹으러 갈 거야. 이거는 계획이라는 것보다는 배가 고프니까 먹고 싶을 때 하는 거죠. 이럴 땐 will을 쓰면 돼요. 하지만 항상 7시 30분에 저기 CU에서 내가 항상 저기 삼각김밥을 먹을 거니까 오늘도 7시 30분에는 삼각김밥을 먹을 예정이야. 이런 경우는 be going to를 씁니다. 오케이? 이런 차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죠? 자, 우리가 be going to는 주로 계획에 의해서 움직일 때 사용을 한다라는 내용. 잠깐만요. 자, 그랬는데 옆에 이거는 혹시 아세요? 아, 이거 아까 우리 봤죠? would는요, will보다 더 정중한 표현. 아까 했죠, 우리가?
네.
이거 하나만 보세요, 우리가. <clears throat> Shall we
실리?
Shall we를 쓰면 shall이라는 단어는 많이 모를 거야. 뭐뭐 하시겠습니까? 함께 뭐뭐 하실까요? 그 shall we dance라는 그런 누군가에게 춤을 권할 때, 같이 춥시다 할 때는 shall we dance라는 걸 씁니다. 여기다 참고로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에 들어가면 우리 함께 댄스 좀 칠까요? 라고 함께 뭐뭐 하시자라는 제안이나 권유를 쓸 때 씁니다. 근데 이 shall도요, 권유할 때는 shall we일 때만 씁니다. 자, 나중에 여기 부분 한번 여러분이 좀 읽어봐 주시기 바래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진도는 숙제가 뒤에 없네요. 자, 숙제는 여기 지금까지 여기까지 푸시는 것과 그 다음에 방송 청취 이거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